오늘 밤 주인공은 바로 너. 귀여움 폭발하는 산리오 캐릭터 극세사 수면 파자마를 소개할게. 부드러운 극세사 소재에 사랑스러운 산리오 캐릭터 디자인이 콕 박혀 있어. 얼마나 포근하고 따뜻한지 입는 순간 잠이 솔솔 쏟아질걸? 특징을 살펴보자면 일단 극세사 소재라 촉감이 엄청 부드러워. 그리고 산리오 캐릭터 디자인이 너무 사랑스럽지. 포근하고 따뜻한 건 기본이고 캐릭터랑 색상도 다양하게 고를 수 있어. 선물 받은 사람이 너무 좋아했다는 후기가 많아. 산리오 좋아하는 친구에게 선물했더니 매일 입고 잔다지 뭐야. 촉감도 좋고 디자인도 예뻐서 선물용으로 딱이라는 칭찬도 자자해. 커플 잠옷으로도 많이들 맞추는데 마이멜로디랑 시나모롤 디자인은 진짜 환상의 조합이래. 남자친구도 엄청 좋아한다니까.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왔다는 의견도 있으니 주문할 때 참고하면 좋을 것 같다. 올겨울 산리오 파자마로 따뜻하고 귀엽게 보내자.